안녕하세요. 냥신TV 냐옹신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고양이 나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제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왜 고양이 나이를 굳이 사람 나이로 환산을 해야 되냐? 사람 나이를 고양이 나이로 환산하지 않는데. 예, 그런 질문 가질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고양이 나이를 사람 나이로 환산했던 이유는 고양이의 신체 나이를 사람의 신체 나이와 비교해서 알맞은 건강관리, 돌봄 그런 것들을 해주기 위한 거였기 때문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양이처럼 생각해봐 에서 준비한 내용은, 묘르신 하면은 가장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 다른 뭐 신장질환, 심장병, 아니면은 뭐 호르몬 질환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행동학적으로 항상 저희들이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묘르신, 노령묘의 치매, 바로 치매 관련된 얘기를 오늘 할까 합니다. 고양이들한테도 치매라는 건 오고요. 근데 이제 고양이의 치매, 묘르신의 치매는 생각만큼 많이들 알려져 있지 않다 보니까 그거를 좀 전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인지기능장애, 소위 말하는 인지력이 좀 떨어지고 인지할 수 있는 기능 이런 것들이 문제가 좀 생긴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기억력이 좀 감퇴되고 있어요. 사람 얼굴을 기억을 잘 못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제가 이제 삐삐 번호라던가 집 전화번호를 외우는 게, 번호 외우는 게 취미였거든요. 약간 재밌고 암 외운다라는 거 되게 즐겨웠는데 지금은 저희 어머님 전화번호 잘 못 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렇게 기억력이 감퇴되는 거예요. 기억력이 감퇴된다는 것도 하나의 인지기능 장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그게 시작되는 게 보통 40대, 고양이 나이로는 6살 이후부터는 노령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때 시작되고, 본격적인 치매 증상의 경우에는 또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치매의 경우에는 뭐 노령묘라고 할 수 있는 11살 이후부터는 많이들 발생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양이한테 치매 증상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은 일단 전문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인지기능 장애라고 말씀을 했잖아요. 인지기능 장애고 영어로는 cognitive dysfunction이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치매의 경우에는 증상들이 있어요. 고양이나 개의 경우에 이제 치매 증상이라고 했을 때는 대략 한 6가지 정도의 변화가 생기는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불안감이 좀 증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불안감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은 아이가 뭐 어떤 이벤트가 없거나 불안한 요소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좀 안절부절한다던가, 고양이들이 불안한 경우에는 보통 귀가 이렇게 팔락팔락팔락팔락 거립니다. 팔락팔락팔락팔락.
팔락팔락팔락팔락 진짜 팔락팔락거려요. 그런 경우 본 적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과도하게 냄새를 맡으면서 이제 주변 환경을 계속 탐색을 한다던가, 좀 우는 게 좀 과도하게 운다던가, 계속 예전에는 그렇게까지 울진 않았는데 우는 횟수가 증가했다던가, 뭐 이런 것들의 경우에는 좀 불안 증상. 그래서 치매 증상 중에 하나가 불안감이 증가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죠. 치매에 걸린 고양이에 있어서 또 보는 것이 뭐냐면은 활동량이 이전에 비해서 많이 감소됐는지, 나이가 들고 그다음에 인지기능 장애가 온다던가 이러면은 보통 활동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놀이를 제공했을 땐 막 엄청 뛰어다녔던 애인데 그렇지 않고 막 얘가 막 관심도 없다, 아니면은 맨날 어디 구석에 숨어서 잠만 잔다, 아니면은 캣타워도 올라가지 않는다, 이런 경우에는 이것도 하나의 인지기능 장애, 활동성의 저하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 치매 증상 중에 하나에는 방향감각 상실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평상시에 잘 놀고 균형감각이 좋던 애가 잘 미끄러진다던가, 아니면은 잘 착지를 못한다던가, 평상시 걸음걸이보다 좀 보행이 좀 이상하다던가, 이게 좀 심하게 되면은 아예 어떤 한 장소에 머리를 쿡 박고 아예 움직이질 않는다던가, 이런 경우에는 뭐 치매와 관련된 검사를 받아보실 필요가 있겠죠. 고양이 치매 또 하면은 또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수면 시간의 변화예요. 뭐냐면은 잠자는 시간이 패턴이 바뀐다던가, 잠자는 시간이 적어진다던가, 너무 많이 늘어난다던가, 이렇게 패턴이 들쑥날쑥합니다. 그러니까 고양이의 수면 시간에 이렇게 변화가 생기면 밥 먹는 시간도 바뀌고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막 갑자기 운다던가, 새벽에 일어나서 뭐 잘 먹던 애가 뭐 예를 들어서 수면 시간이 변하니까 패턴이 바뀌어서 뭐 자고 다시 먹고 이거 반복하는데, 이런 패턴이 약간 어그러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 다음에 고양이 치매 증상 중에 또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화장실 실수예요. 화장실 실수라는 거는 대소변을 잘 못 가리는 상황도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이가 뭐 비뇨기 질환이 있거나 화장실 문제가 있어서 실수할 수도 있지만, 이게 치매, 고양이 치매 증상 중에 하나로 화장실을 잘 사용하던 애가 갑작스럽게 화장실 실수를 한다던가 대변 실수를 한다던가 소변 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하나의 이 아이가 나이가 많고 화장실 문제도 없고 아이가 비뇨기 문제도 건강상의 문제도 없는데 갑자기 화장실 실수를 한다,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고양이 치매가 아닐까 라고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고양이 치매의 경우에는 보통 뭐 서클링 이런 증상도 있을 수도 있지만 좀 무의미한 반복적인 행동을 하는 경우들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뭐 예를 들어서 아무 의미 없이 이 벽을 갔다가 저 벽으로 갔다가 이 벽을 갔다가 저 벽, 이 행동을 반복하는 겁니다.
이건 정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목적도 없고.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 이것도 하나의 인지기능 장애 증상이라고 하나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집에 있는데 얘가 왜 아무 의미 없이 반복적인 행동을 계속하지? 라고 한다면은 오, 얘가 뭐 신경 증상이 있는 건가? 아니면은 아, 인지기능, 고양이 치매에 걸린 건 아닌가? 라고 해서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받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 아이 이거 치매인가요? 이 영상 나가면 리플 이렇게 다실 거예요. <laughs> 우리 아이 치매인가요? 우리 아이가 갑자기 <laughs> 잠을 잘 안 자요. 이런 것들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은 이 행동학적인 문제, 이 치매에 관련돼서 감별 진단을 하려면 우선 아이가 건강한지, 신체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그 다음에 나이가 거기에 맞는지, 그런 것들을 잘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아, 이런 것들이 다 괜찮다. 우리 아이가 그 정도의 나이구나. 6살이, 만 7살 이상이고 11살이 넘어가는 시점이 있다. 그리고 뭐 건강상으로도 뭐 비뇨기 문제도 없고 뭐 혈액검사상에도 괜찮고 다른 것들 뭐 뇌 쪽이나 뭐 신경계 질환도 없다. 이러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치매 진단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고양이 치매 걸리면은 보호자를 못 알아볼 수 있나요? 라고 했을 때 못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정말로 제가 지금 아이니와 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전에도 고양이 한 마리, 타미라는 아이를 키웠고, 그 다음에 노마라는 강아지, 요크셔 테리어 강아지하고도 생활을 했었어요. 제가 20대 때부터. 근데 그 아이가 나이가 많이 먹어감에 따라서 10살 넘어갔을 때는 그 친구의 경우에는 치매 소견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를 좀 못 알아보기도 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못 알아보니까 저한테 이제 공격성을 보이는 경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저를 보고 짖거나 이런 행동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고양이 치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이가 인지기능이 떨어졌다, 인지력이 떨어지면 뭐 보호자를 잘 인지를 못하고 갑자기 공격성을 보인다던가, 뭐 하악질을 한다던가, 아니면 피한다던가, 좀 두려워한다던가, 불안한 이런 소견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고양이가 보호자님 아예 못 알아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슬픈 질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은 있습니다. 고양이 인지기능 장애라고 진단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는 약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진단이 나왔다는 전제하에 약물적으로 접근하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뭐 치매를 고친다라고 했을 때는 아직까지는 현대의학으로는 좀 힘든 일인 것 같고요. 대신에 이 약물을 통해서 인지기능 장애가 진행되는 거를 좀 약간 늦춰주는, 약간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치매 고양이, 소위 말해서 묘르신들이 치매에 걸렸을 때 그러면 보호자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라고 하면은 되게 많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예전만큼 아이들의 운동 능력이라던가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움직임을 더 좀 할 수 있게끔 어떤 자극, 놀이치료 같은 것들을 할 수가 있죠. 이거를 한 놀이풍부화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이가 들고 아이가 기력이 쇠하고 움직이기 힘들어한다고 아이를 그냥 놔두는 것보다는 아이한테 되도록이면 많은 자극, 놀이풍부화를 시켜준다던가 아니면 감각적으로 감각풍부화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감각을 느낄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이러한 것들이 보호자님들이 노력을 해주신다면 아이의 치매, 아이의 인지기능 장애는 완전히 고칠 수는 없더라도 그래도 빠르게 진행되는 거를 조금은 늦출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수의사가 할 수도 있고 보호자님도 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같이 노력하시면은 고양이 묘르신들에게 있어서는 좀 최대한 삶의 질, 그 다음에 고양이의 남은 삶을 좀 더 편안하게 해줄 수 있게끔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고양이의 치매, 고양이 치매, 묘르신의 인지기능 장애와 관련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저희 냥신TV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